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 인도네시아가 감히 저지른 비열한 일. 2. 스파이가 노출되었습니다. 3. 마땅히 받아야 할 벌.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는 말이 딱입니다. 최근 대한민국이 KF-21의 복좌형 시제 4호기까지 초도 비행에 성공시키자 싱글벙글 난리 난 나라가 있는데요. 바로 인도네시아입니다. 염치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인니가 그간의 갑질은 기억도 못하고 KF-21의 지분을 주장하고 나선 건데요. 심지어 계약서를 들먹이며 KF-21 시제 5호기를 내놓으라고 소유권까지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이가 없어 화가 나는데요. 게다가 인니는 대한민국이 분담금부터 갚으라는 당연한 요구를 하자 산업 스파이까지 파견하는 충격적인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오늘은 선을 넘어도 제대로 넘어버린 인도네시아의 욕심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인도네시아가 올해 하반기에 예정된 KF-21 시제 5호기 시험 비행에 참여하기 위해 자국 파일럿 2명을 대한민국에 파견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얼핏 인도네시아의 이런 결정은 미우나 고우나 공동개발국의 이름을 올리고 있는 만큼 문제될 게 없어 보이는데요. 그러나 말이 좋아 공동개발국이지. 그동안 KF-21 개발 과정에서 인니가 보여준 행보는 국제범죄나 다름없는 수준입니다. 애초에 기술 협력 같은 건 기대도 안 했던 대한민국은 인니와 전체 개발비의 고작 20%인 1조 7천억 원의 지원 계약을 맺었는데요. 인니 입장에서는 분담금 납부만 제때 했어도 1인분을 할 수 있는 무임승차 수준의 날로 먹는 계약이었습니다. 그런데 인니는 이마저도 제대로 지키지 않았는데요. 2019년부터 재정 악화 등을 핑계로 분담금 납부를 계속 미뤄왔습니다. 심지어 결국 돈 내놓으라는 소리도 지친 대한민국에서 사정을 봐줘서 2022년 3월 비용 분담 계약서까지 수정해줬지만 이마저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인니는 그저 자국 조종사와 기술진 40여 명을 다짜고짜 대한민국에 밀어넣고 고작 94억 원의 미납금을 납부했을 뿐입니다. 이는 기껏해야 전체 미납금의 1%에 불과한 금액입니다. 이 정도면 미납금 납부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모욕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인니가 한국에 던져놓은 조종사와 기술진들 숙박비도 안 나오는데요. 그래도 차라리 인니의 만행이 여기까지였다면 100번 양보해서 노력이라도 하는 게 어디냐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국내 일각에서는 금액이야 어찌되었든 이로 인해 인니의 미납금 납부에 탄력이 붙었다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적어도 인니의 미납 분담금을 갚을 의지라도 있다고 생각되었는데요. 하지만 이는 너무 순진한 생각이었습니다. 인도네시아 무함마드 헤린드라 국방차관이 국내 인터뷰에서 향후 대한민국에 파견되는 자국 기술진이 100명까지 확대되길 기대한다고 밝힌 건데요. 이에 현장에 있던 기자가 미납금에 대해 질문을 던지자 헤린드라 국방차관은 양국 실무진 간의 협의를 통해 이루어질 것이라는 원론적인 내용으로 대답을 회피했습니다. 누가 봐도 미납된 분담금은 갚지 않고 대한민국의 KF-21 기술만 빼가겠다는 소리인데요. 게다가 여기에 더해 인니는 대한민국이 자신들의 악취를 모두 받아주는 게 당연하다는 듯이 언론 플레이까지 펼쳤습니다. 지난 2월 20일 간디 술리스티안토 주한 인도네시아 대사가 CNN을 통해 인니 조종사 2명이 KF-21 CJ 5호기 조종을 위해 대한민국에 파견되었으며 개발 프로그램 종료 직후 해당 기체 일대를 제공받을 예정이라고 주장한 건데요. 뿐만 아니라 현지 매체 에어스페이스 리뷰 또한 같은 내용의 보도를 뿌리며 KF-21 인수를 기정사실인 양 만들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실제로 인니 조종사 2명은 KF-21 복좌형 CJ 4호기의 초도 비행을 1급 군사시설인 비행통제실 MCR에서 참관한 데다 시뮬레이터를 통해 KF-21 비행 연습을 진행 중이라는 게 사실로 밝혀졌는데요. 지금 인니는 고작 1% 남짓한 미납금을 납부하고 이를 명분 삼아 자국의 조종사도 기술진도 모두 받아야 주어야 된다고 되지도 않는 고집을 부리고 있습니다. 인니의 이런 행동은 KF-21 공동개발국이라는 지위만 떼어놓고 보면 산업 스파이 활동과 다를 게 없는데요. KF-21이 앞으로 수십 년간 대한민국의 공중안보와 방산시장을 이끌어갈 핵심 무기체계라는 걸 생각하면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더 이상 인니의 파렴치한 행동을 좌시할 수 없겠다고 판단한 대한민국과 카이가 회초리를 들었습니다. 우선 카이부터 인도네시아에 KF-21 CJ 5호기 일대를 인도한다는 내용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게다가 한 발 더 나아가서 인니가 2명의 파일럿을 파견한 건 맞지만 시제기 조종과 관련해서 정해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강조했는데요. 쉽게 말해 인니 멋대로 김칫국부터 들이키지 말라고 경고한 것입니다. 대한민국 또한 남은 분담금을 완전히 납부하지 않으면 기술 이전은커녕 단 일대에 KF-21도 제공하지 않겠다고 엄포를 놓았는데요. 상황이 이렇게 되자 되려 곤경에 빠진 건 인니가 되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인니가 파견한 항공기술진 39명과 파일럿 2명은 거르고 거른 최중요 핵심 인적 자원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인니가 분담금을 납부하지 않으면 이 고급 인력들이 양국 사이에 끼어 시간 낭비만 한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들의 거취는 전적으로 대한민국의 손에 쥐어져 있습니다. 물론 대한민국의 외교적 입장을 생각하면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인니 입장에서는 최악의 경우 이들이 억류되는 상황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얼떨결에 인니가 제 손으로 인질을 갖다 바친 셈인데요. 인니의 시제기 탑승 요청에도 헛물 켜지 말라고 경고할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인니는 이제야 사태가 심상치 않다는 걸 깨닫고 KF-21 프로그램 지속 협력이라는 등 약속의 증거로 지난해 분담금을 일부 지불했고 엔지니어를 한국에 파견한 것이다라는 등 화해의 손길을 내밀고 있는데요. 그러나 버스는 이미 떠나간 지 오래입니다. 인니는 이미 대한민국의 호의를 지독한 배신으로 갚았습니다. 일례로 지난 2022년 11월에는 인도 디펜스 2021을 개최하면서 독자 설계했다고 주장하는 I-22 시카탄 스텔스 전투기의 mock-up을 공개하기까지 했는데요. 문제는 발표 시점이었습니다. 인니가 시카탄 mock-up을 공개한 건 대한민국과 분담금 미납 문제와 관련해 공동개발 최종 협의를 마무리한 직후였습니다. 의도가 정말 뻔히 보이는 얕은 수작질이었는데요. 인니의 의도는 대한민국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수준급의 전투기를 설계하고 개발할 수 있는 국가이니 분담금 유예 신청을 받아들이고 대한민국이 양보하라는 의미였습니다. 이미 KF-21이 전세계 방산시장에서 초유의 관심사가 된 마당에 아직도 대한민국이 아쉬운 입장이라고 단단히 착각한 건데요. 인니는 개발 초창기부터 KF-21을 굉장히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군사적 관계를 고려해서 20% 개발비 분담을 받아들였지만 대한민국이 KF-21을 개발할 수 있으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만에 하나 KF-21 개발이 성공하더라도 그저 그런 결함투성이 전투기가 탄생하리라 생각했는데요. 애초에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식으로 KF-21의 침발을 생각만 하고 있었으니 분담금 납부에 대한 생각도 없는 것입니다. 실제로 인니는 KF-21 개발이 난항에 부딪힐 때마다 대한민국에 등 돌릴 준비부터 했는데요. 분담금은 차일피일 미뤄가면서 뒤로는 전투기 수집에 나서서야 지난 2022년 프랑스와 라팔 수입 계약을 공식 체결한 건데요. 표면적인 계약 규모만 따져도 무려 42대로 한화에 약 10조 5천억 원에 육박하는 금액이었습니다. 단순 계산으로 라팔 7대만 덜 샀어도 KF-21 분담금을 완납하고도 남을 금액이었던 건데요. 심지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인니는 라팔에 이어 F-15 36대의 도입을 검토 중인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미국이 승인한 F-15 수출 규모만 해도 무려 17조 원에 달합니다. 이쯤이면 제발 KF-21 공동개발국에서 자신들을 빼달라고 고사 지내는 수준인데요. 그렇다면 원하는 대로 해줘야죠. 애초에 대한민국이 굳이 인니를 공동개발국에 끌어들인 건 동남아시아 최대의 방산시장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KF-21의 청사진이 아직 불투명할 때 인니를 수출해 교두보로 삼아서 양산 물량을 확보하자는 배경이 깔려 있었던 건데요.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면서 국제 정세가 급변했습니다. 국제적인 군축 기조는 철회되었고 세계 각국은 등한시했던 군사력을 끌어올리느라 여념이 없는데요. 현재 방산시장은 전례에 없던 대호황을 맞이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대한민국 무기체계의 우수성이 재조명되면서 덩달아 KF-21의 수출 가능성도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굳이 갑질을 당하면서까지 인니에 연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심지어 아예 폴란드는 인니 대신 자신들과 KF-21을 개발하자며 공개적인 러브콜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으로서는 KF-21에 달린 국기만 뒤집으면 되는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KF-21 개발에 있어 인니가 그저 개발비 분담과 판매 수요처에 불과했던 것에 반해 폴란드는 적극적인 기술 협력까지 가능합니다. 게다가 폴란드는 FA-50 계약에도 전체 구매 대금의 30%, 한화 약 1조 2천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선수금으로 지급할 만큼 신뢰도가 높은 나라입니다. 만약 대한민국이 폴란드와 KF-21 개발 관련 계약을 진행하게 된다면 유럽 방산 시장 공략도 훨씬 수월해질 텐데요. 결국 분담금도 제대로 지급하지 않고 강짜를 부리던 인도네시아는 제 무덤을 스스로 판 꼴이나 다름없게 되었습니다. 물론 국가 당력 거래라는 점과 외교적인 리스크를 생각한다면 대한민국이 하루아침에 KF-21 개발 파트너를 바꾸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보다는 KF-21 블럭 1 양산까지 어떻게든 인도네시아를 끌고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선택권이 오롯이 대한민국에 넘어왔다는 것입니다. 이제 아쉬운 쪽은 되려 인도네시아라는 건데요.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처럼 인니는 그동안의 업보를 제대로 맡고 있습니다. 기존의 수30, 수27을 운영하고 있었으면서 무슨 생각으로 라팔과 F-15까지 도입했는지는 몰라도 졸지에 인니는 전투기 백화점이 되어버렸습니다. 인니라는 한 나라가 유럽, 미국, 러시아의 전투기를 동시에 운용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경공격기로는 영국의 베호크 MK200까지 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KF-21 양산분을 도입한다면 대한민국까지 추가될 텐데요. 아무리 운용 대수가 적다 하더라도 무려 5개국 전투기의 부품과 탄약, 미사일 등을 수급하고 관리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이건 세계 어떤 군사 전문가에게 물어도 같은 대답을 할 텐데요. 비단 인도네시아라서 생기는 문제가 아니라 장비의 통일은 보급관리의 기본 중 기본입니다. 예산이 아무리 막대해도 효율적으로 최악의 선택입니다. 이 정도면 한 나라의 공군 편제가 아니라 일반 밀리터리 매니아가 프라모델을 전시해놓는 진열장과 다를 게 없는데요. 이처럼 대한민국의 뒤통수를 친 나라들은 결국 사필귀정으로 결론이 난다는 게 또다시 확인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군사기술력이 정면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KF-21 보라매의 초음속 돌파를 두고 왈가왈부하는 말이 많은데요. 결론을 종합해보면 KF-21을 과연 대한민국의 성과로 볼 수 있냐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엔진도 외산을 가져다 쓰면서 제대로 수출이나 할 수 있겠냐는 비아냥에 따라 붙는데요. 사실 그동안 국산 엔진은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아픈 손가락이었습니다. 그나마 지상 무기체계에서는 K2 흑표마저도 국산 파워팩 개발에 성공하면서 단점을 극복했지만 이제 막 걸음마를 뗀 항공기술력에서는 아직 눈에 띄는 성과를 내보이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일각의 주장대로 대한민국이 허송세월하였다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무려 40년 동안 와신상담 준비해온 대한민국의 자체 개발 국산 항공 엔진 개발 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얼마 전 KF-21 보라매가 성공적으로 음속의 벽을 돌파하면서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국내에서도 많은 분이 KF-21 초음속 비행을 지켜봐 주셨는데요. 개인적으로 2023년 최고의 명장면 중 하나로 기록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와는 별개로 적지 않은 분들이 자랑스러움과 안타까움을 동시에 느끼셨을 텐데요. 그것은 바로 전투기 항공 엔진 국산화에 대한 열망입니다. 설계와 생산 모두 100% 국내 기술로 만들어진 KF-21인 만큼 전투기의 심장인 엔진이 외산이라는 게 정말 아쉬울 수밖에 없는데요. 심지어 앞으로 한국형 타우러스, 국산 극초음속 미사일 등 수많은 대한민국 기술력이 KF-21에 적용될 걸 생각해보면 안타까움을 넘어 조급함마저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안타까움과 조급함은 잠시 접어두셔도 좋습니다. 대한민국에 불가능은 없다라는 게 또다시 증명된 건데요. 흔히 많은 분이 KF-21에 외산 엔진이 탑재된다고 해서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의 F414 G400K 엔진을 그대로 가져다 사용하는 줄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실상은 전혀 다릅니다. 실제로 F414 엔진이 직수입으로 탑재된 건 안전성을 고려한 단 한 대의 시제기뿐인데요. 반면 나머지 5대의 시제기 중 2대에는 국내에서 조립한 F414 엔진이 탑재되었습니다. 심지어 자체 시험을 통해 비교 성능을 테스트한 뒤에는 면허 생산으로 우리 기술진들이 직접 제작한 F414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특히 면허 생산으로 탑재한 F414 엔진의 경우 주요 부품 국산화율이 무려 40%에 육박하는데요. 한마디로 비록 설계 자체는 지의 기술력이었지만 대한민국이 항공 엔진을 독자 생산할 정도의 능력은 충분히 보유했다는 게 확인된 것입니다. 물론 일각에서는 40%라는 수치가 그다지 만족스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분명히 대한민국의 항공 엔진 기반 기술력을 전세계 증명할 수 있는 성과였습니다. 그도 그럴 게 지는 전세계 항공 엔진 시장을 독점하다시피 한 세계의 빅메이저 그룹 중 하나입니다. 그런 지 입장에서는 쉽사리 면허 생산을 허용했다가 만약 엔진에 치명적인 문제라도 생긴다면 심각한 이미지 실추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공 엔진같이 초고도 기술이 필요한 부품은 그에 마땅한 기술 수준이 검증되어야만 생산 면허를 판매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남들이 항공기술에 걸음마를 떼었다고 생각할 때부터 이미 지가 기술 협약을 맺고 F414 G400K의 면허 생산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엔진 제작에 필요한 주요 부품의 절반가량을 국산화했다는 것은 그만큼 대한민국 항공 엔진 제조 기술의 신뢰성을 증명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인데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대한민국의 항공 엔진 기술력은 결정적인 핵심 기술에서는 아직 부족할지 몰라도 기반이 되는 기초기술은 이미 다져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에 이르러 대한민국은 그동안 쌓은 경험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자체 항공 엔진 개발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는데요. 바로 지난 2020년부터 방위사업청 주관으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5,500파운드 포스급 완제 터보팬 엔진입니다. 하지만 5,500파운드 포스급의 출력은 전투기의 기동력을 뒷받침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만큼 대한민국의 1차 목표는 15,000파운드 포스급 엔진의 개발인데요. 1차 목표가 15,000파운드 포스인 이유는 바로 KF-21 보라매에 탑재된 F414 G400K 엔진 출력이 14,770파운드 포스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옥의 티와도 같은 KF-21의 외산 엔진을 국산 엔진으로 교체하겠다는 건데요. 그러나 여기까지만 설명해드리면 좀 갸우뚱하실 겁니다. 단순히 수치적으로만 보면 5,500파운드 포스와 15,000파운드 포스는 거의 2.7배가 넘는 차이다 보니 한국의 5,500파운드 포스가 정말 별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벌써 15,000파운드 포스급 엔진을 얘기하는 건 시기상조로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그러나 여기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이 보유한 항공 엔진 기술력이라면 지금 당장이라도 최소 8,000파운드 포스급 엔진 개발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게 갑자기 무슨 뚱판지 같은 소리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개발과 양산의 차이 때문입니다. 실제로 대한민국은 이미 2013년도에 5,500파운드 포스급 엔진의 터빈 입구 온도인 T1600K 섭씨 기준 1350도를 버틸 수 있는 기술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항공 엔진에서 가장 중요한 내구성을 위해 무려 1000도가 훌쩍 넘는 고열을 장시간 버틸 수 있는 신소재를 이미 10년 전부터 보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터보팬 엔진에 들어가는 4대 핵심 부품인 블리스크형 wide chord fan, VGV 적용 고압 압축기, 고온 냉각형 터빈 소재, 잠수형 고부하 연소기의 개발 또한 마찬가지로 2013년 이미 개발이 완료된 상태인데요. 즉 5,500파운드 포스라는 숫자는 KF-21이 실기체가 나오기 전까지 KF-X로 불렸던 것처럼 최초의 프로젝트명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을 뿐 2024년에 예정된 첫 비행에서는 더욱 높은 출력을 낼 것이 확실한 상황입니다. 실제로 국내 유일의 항공 엔진 개발업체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관계자 또한 양산을 고려하지 않고 오로지 기술력만 놓고 본다면 당장이라도 고성능 전투기 엔진의 국산화가 가능하다고 밝힐 정도인데요. 물론 이런 초고도 기술을 하루아침에 확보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항공기술력은 1980년대 주력 전투기인 F4 기체의 창정비를 성공적으로 해낸 것부터가 시작이었습니다. 당시 공군 수뇌부조차 가능성에 의구심을 품었는데요.
그러나 우리 기술진들은 아무런 기술력도 없는 상태에서 1년 만에 노후한 무기를 새 제품에 가까울 정도로 복원하는 창정비에 성공해냈습니다. 또한 창정비를 거쳐 국내 조립 생산 단계에 진입하자 당시 개발진들은 지로부터 건네받은 J85 엔진의 도면만 보고 수백 개의 부품을 모두 뜯었다 조립하길 반복했는데요. 그 결과 F4의 창정비를 완료한 지 불과 2년 만인 1982년에 KF-5 제05가 대한민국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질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제05 조립 성과를 바탕으로 J85 엔진 면허 생산이 가능해지자 기술력을 축적하며 엔진 압축기와 터빈, 연소기 등 43개 품목, 764개 부품의 국산화에 성공하기까지 했는데요. 이 모든 과정이 1980년 창정비로 시작해 부품 국산화까지 불과 6년밖에 걸리지 않은 기적과도 같은 일이었습니다. 정말 불굴의 의지라는 말은 딱 우리 기술진들을 두고 하는 말 같은데요. 이뿐만 아니라 국내 유일의 항공 엔진 제조업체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경우 세계 3대 항공 엔진 제조업체인 제너럴 일렉트릭과 롤스로이스의 핵심 엔진 부품 납품 계약을 체결한 상태입니다. 즉, 대한민국의 항공 엔진 기술력이 이제는 역수출까지 가능한 수준이라는 건데요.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바로 여기서부터 치명적인 장애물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노르웨이가 이해하기 힘든 결정을 내렸습니다. 잠고 끝에 악수 둔다라는 말이 딱 맞아떨어지는데요. 지난 2월 4일 국방부는 노르웨이 차기 전차 도입 사업에 레오파르트 2가 최종 선정되었음을 밝혔습니다. 그동안 노르웨이 수출에 상당히 긍정적인 지표가 많이 보였던 걸 생각하면 아쉬운 결과인데요. 그러나 나름의 성과도 있습니다. 국방부의 발표는 K2 흑표가 레오파르트 2와 동등 이상임을 노르웨이 정부로부터 인정받았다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이는 성능 면에서 결코 K2가 레오파르트 2에 뒤지지 않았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입니다. 다만 약점으로 지적받았던 유지보수 측면, 정치적 이유 등에서 레오파르트 2가 근소하게 앞섰을 뿐인데요. 국방부는 오히려 이번 경합을 통해 신생 브랜드나 다름없는 대한민국의 K2 흑표가 톡톡한 홍보 효과를 누렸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K2가 최후의 경합까지 레오파르트 2와 맞붙으면서 유럽 전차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에 있던 독일의 자리를 위협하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실제로 위기감을 느낀 독일은 근 80년 가까이 이어져 내려오던 전차 강국 타이틀 지키기 위해 모든 수단을 총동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는 오랫동안 함께 온 파트너를 배신하는 불명예까지 기꺼이 감수하는 모습을 보면 독일의 다급함이 피부로 느껴질 정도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독일 전차 산업의 승부수가 될 전차포 업권 계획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현대의 전차포는 크게 활강포와 감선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활강포는 현재 세계 각국의 3세대 3.5세대 주력 전차 대부분이 채택한 주포의 형태입니다. 이는 전차의 특수한 목적성과 관련이 있는데요.
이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왜 전차를 제외한 대부분의 화기에서 강선포를 사용하는지 말아야 합니다. 당장 K9 자주포는 물론이거니와 군필이시라면 지겨울 정도로 분해 조립해 보셨을 K2소총의 총열도 마찬가지로 감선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감선포는 포신 내부의 감선이라 불리는 홈을 파놓은 형태로 포신 후미에서 시작된 감선이 포구 선단까지 정확히 한 바퀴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포탄의 회전력을 부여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회전하는 포탄은 공기 저항을 훨씬 잘 극복할 수 있고 탄도선이 안정되어 원거리에서도 높은 명중률을 기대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이로 인한 단점도 있습니다. 감선포는 포탄이 내부에서 회전하면서 저항이 발생하고 이로 인해 초탄의 운동에너지가 활강포에 비해 10-20%가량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는 곧 관통력과 직결됩니다. 물론 기껏해야 사람의 신체를 관통하는 게 목적인 소화기에는 이게 큰 문제가 아닙니다. 하지만 수십 수백 mm의 장갑을 관통해야 하는 전차에게 관통력 감소는 치명적인데요. 즉 정리하자면 감선포는 사거리를 늘린 대신 관통력을 희생했고 활강포는 관통력을 극대화한 반면 사거리에서는 적당한 타협을 선택한 형태입니다. 하지만 날개 만정 분리철탄, 속침날탄이 개발되면서 전차 주포 분야에서 강선포는 거의 사장되기 시작했는데요. 화살을 면상시키는 날탄 특유의 형태로 인해 회전력이 가해질 시 탄속이 급격하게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포탄의 회전을 억제하는 슬립 링을 송탄통 주변에 두르면 감선포도 날탄을 발사할 수 있긴 한데요. 그러나 이런 번거로운 과정을 거치느니 차라리 활강포를 탑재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는 판단이 내려진 것입니다. 영국의 챌린저이 등을 제외하고 대부분 120mm 활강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전차의 목적에 맞게 근거리에서 적을 확실하게 박살내는 전격 필살을 선택한 건데요. 그러니 이는 바꿔 말해 전차의 관통력이 한계에 도달했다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실제로 현대 120mm 활강포의 구조는 무려 60년이 넘도록 큰 변화가 없었는데요. 극한으로 관통력을 끌어올리는 구조를 선택한 만큼 다음 세대로 넘어가기 위해선 혁신에 가까운 변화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을 독일이 뒤집어 버렸습니다. 바로 업권인데요. 전세계 전차포가 120mm에 안주하고 있을 때 독일이 130mm 활강포 개발에 성공하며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지난 2022년 6월 독일이 유로사토리에서 공개한 신형 KF-51 전차가 괴물전차라는 별명을 얻게 된 결정적인 이유도 바로 51구경장 130mm 활강포 때문이었는데요. 그도 그럴 게 수치로만 보면 고작 10mm 차이지만 KF-51의 130mm 51구경장 활강포의 실제 파괴력은 기존 레오파르트 2의 120mm 55구경장 활강포 대비 무려 50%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 정도면 단순 화력 측면에서만 본다면 현존하는 어떤 전차도 KF-51을 따라잡는 게 불가능한데요. 최악의 경우 이제 막 유럽 방산 시장 진출을 시작한 대한민국 K2표의 판로가 완전히 막혀버릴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암울한 전망과 반대로 KF-51을 목격한 전 세계 군사 관계자들의 반응은 시큰둥하기 그지없었습니다. 분명 KF-51이 우수한 전차는 맞았고 그만큼 단점도 명확했기 때문인데요. 가장 대표적인 문제는 바로 포탄의 중량과 반동의 증가였습니다. 실제로 독일에서 공개한 자료에 의하면 레오파르트 2가 차체 전방 탄약고의 27발과 포탑 좌측 버슬에 15발, 총 42발을 적재할 수 있었던 것에 비해 KF-51은 최대 32발 이하의 포탄만 적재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KF-51의 중량이 레오파르트 2H에 비해 108.5톤 이상 가벼워졌다는 걸 감안하면 이는 상당히 심각한 문제인데요. 장갑을 최대한 경량화하고 내부 공간을 확보해봐야 32발이라는 것은 그만큼 전투 지속 능력이 형편없다는 방증입니다. KF-51이 아무리 강력하다 하더라도 혼자서 일당백의 전투를 치르는 건 불가능합니다. 현대 전차는 화력과 방어력 모두 한계점에 도달해 있습니다. 120mm 전차포도 충분히 KF-51의 장갑을 뚫을 수 있는데요. 오죽하면 KF-51이 130mm 주포를 포함한 전방위에서 상당한 발전을 이끌어냈음에도 독일조차 4세대 전차라는 표현을 지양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세대 혁신 수준의 전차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독일은 이처럼 단점이 명확함에도 전 세계의 이목 자신들에게 집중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좋든 싫든 잘났든 못났든 당장의 주도권을 확보해야만 하는 상황이 된 건데요. 바로 대한민국 K2 흑표 전차의 존재 때문입니다. 이게 절대 과장이 아닌 게 KF-51이 공개된 유로사토리 국제방산 전시회에서 개발사인 라인메탈사의 관계자는 대한민국을 콕 집어 K2와 맞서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이제 전세계 방산업계에서 독일이 한국을 의식하며 도박수를 던지고 있다는 건 모두가 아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개발 비화를 파헤치다 보면 KF-51의 130mm 주포가 독일이 프랑스가 함께 진행했던 MGCS 차세대 전차 개발 프로젝트의 기술을 상당 부분 훔쳐서 만들었다는 추악한 진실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독일은 프랑스와 같이 차세대 전차를 공동 연구해놓고 뒤에선 기술을 빼돌려 독단으로 KF-51을 개발한 건데요. 하지만 파트너의 배신이나 독일의 행동에도 프랑스는 속으로 분을 삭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MGCS는 물론이고 전차 개발의 핵심 기술 대부분이 독일의 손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랜 시간 기술 강국으로서 유럽 전차 시장의 대부분을 잠식해온 저력이 독일의 갑질을 정당화시키고 있는 셈인데요. 더군다나 독일은 분에 못 이긴 프랑스가 발을 뺀다면 영국을 끌어들일 생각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차기 전차에서 아예 배제될 각오를 하지 않는 이상 아쉬운 쪽은 늘 프랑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의문이 하나 생기실 수도 있는데요. 도대체 대한민국의 K2 흑표가 얼마나 대단하길래 독일이 이 정도로 과민 반응하냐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대부분 말지 못하는 비밀이 있습니다. 사실 전차포 업권을 준비하는 건 독일뿐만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업권 계획은 감히 독일이 넘볼 수준이 아닌데요.